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초록이 세상을 덮다라는 삼월 모의고사에 나와 있었던 지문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내신을 위한 거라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을 딱 보는 순간 초록이 세상을 덮었대요. 초록하면 떠오르는 것이 우리 자연이죠. 자연 중에서 나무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무가 세상을 덮고 있는 상황을 화자가 본 후에 그에 대한 감동, 특히 도, 도시 공간에 자라고 있는 초록이라는 자연의 역동하는 생명력에 대해서 예찬적 태도로 형상화하고 있어요. 도시 공간에서 마주한 초록에 사로잡힌 화자의 감정을 치밀한 관찰력과 투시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 초록의 생명력, 역동적인 생명에 대한 놀라움과 경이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서 세세하게 짚어보도록 할게요. 잠깐 초록을 본 마음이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화자는 지금 어떤 경험을 했어요? 초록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 본 경험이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여운이 많이 남아있다 라고 말하고 있죠. 잠깐 봤는데도 그 마음이 돌아가지 않아요. 초록에 대한 감동을 표현했네요. 초록에 붙잡힌 마음이 바로 돌아가지 않는 마음, 감동이죠. 붙잡힌 마음, 감동이에요. 감동이 초록에 붙어 바람에 세차게 흔들리는 마음. 초록에 붙어서 바람에 세차게 흔들리는 마음 역시 화자의 초록을 본, 화자가 초록을 본 감동이죠. 종일 떨어지지 않는다 라고 그랬어요. 자, 잠깐 초록이라는 자연, 나무를 보았는데 그 여운이 종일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감동이 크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잠깐과 종일이라는 시어의 대조, 대비를 통해서 초록에 대한 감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시는 연애 구분이 없는데요. 여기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초록에 대한 감동인데 여기서 봐야 할 표현법 한번 짚어봅시다. 잠깐 초록을 본 마음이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했고, 초록에 붙잡힌 마음이 초록에 붙어 바람에 세차게 흔들리는 마음이 종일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유사한 통사 구조를 점층적으로 반복했습니다. 뭐뭐한 마음이 돌아가지 않는다. 뭐뭐한 마음이 뭐뭐한 마음이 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여기가 하나의 문장이고 여기가 하나의 문장이죠. 그런데 문장 구조가 확대되면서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이 되었으니까 유사한 통사 구조의 점층적 반복이라고 할 수 있죠. 점층적 반복이라는 것은 문장 구조가 확대되면서 더욱 강조하는 반복법 사용했고요. 또 하나, 세차게 흔들리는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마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것인데 이것을 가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마음이 흔들린다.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감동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런 표현법을 뭐라고 그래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하죠. 이것을 다른 말로 비가시적인 마음을 가시적인 흔들리는 것으로 표현했다라고 해도 맞는 말이죠. 비가시적인 것을 가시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비가시적인 것을 가시화했다라고 해도 맞는 말이라는 거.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까지는 초록을 본 후에 느낀 감동을 표현한 것이고요. 다음 행을 봅시다. 여리고 연하지만 불길처럼 이글이글 휘어지는 초록. 초록의 특성이죠. 연하고 불길처럼 이글이글 휘어진다. 연한 속성도 가지고 있고 불길처럼 뭔가 강인한 속성도 가지고 있는 초록에 대해서 말했고요. 땅에 박힌 심지, 심지는 뭐겠어요? 뿌리겠죠. 뿌리에서 끝없이 솟구치는 초록, 는 초록, 는 초록이니까 통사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겠죠. 그죠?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어, 또 운율을 형성하고 뭘 강조했어요? 초록에 대한 감동. 그런데 아, 여기는 유사한 통사구조가 아니고 유사한 구의 반복이네요. 그죠? 유사한 구의 반복을 통해서 초록의 특성을 강조하고 운율을 형성하고 있네요. 나무들이 온몸의 진액을 다 쏟아내는 초록. 여기도 반복이네요. 구의 반복. 그래서 멋 많은 초록, 멋 많은 초록, 멋 많은 초록에서 초록의 특성을 유사한 구의 반복을 통해서 형성화한 것이고요. 그 다음 지금 저 초록 아래에는 얼마나 많은 잔뿌리들이 발끝에 힘을 주고 있을까라는 어, 의문형 문장 구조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설의법, 설의법을 다른 말로 영탄적 어조라고 하죠. 영탄적 어조는 감정을 드러내는 어조예요. 그래서 이 영탄적 어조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설의법, 두 번째는 돈호법, 세 번째는 감탄사, 네 번째는 감탄문. 그래서 음, 이 시에서는 설의법을 통해서 지금 이 초록, 즉 나무에 대한 감탄과 경이로움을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내용상으로 본다면 지금 저 초록은 나무라고 생각해 봅시다. 저 나무 아래에서는 얼마나 많은 잔뿌리들이 발끝에 힘을 주고 있을까? 와, 놀랍다 라는 거죠. 초록은 수많은 수직선 사이에 있다. 그러면 수직선은 뭐예요? 뒤에도 한번 보고 해석을 해볼게요. 수직선들을 조금씩 지우며 번져가고 있다. 직선과 사각에 밀려 꺼졌다가는 다시 살아나고 있다. 흙이란 흙은 도로와 건물로 모조리 딱딱하게 덮인 줄 알았는데 라고 했어요. 그러면 딱딱하게 덮인 건 흙이죠. 흙이 도로와 건물 때문에 덮여 있는데 아까 위에서 말하기를 초록은 연하지만 불길처럼 이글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연결해 본다면 초록 즉 나무는 도로와 건물들로 인해서 흙이 모두 덮였지만 이 흙 사이에서도 연하지만 불길처럼 이글이글 휘어지는 게 초록의 속성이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수직선, 직선, 사각, 도로, 건물은 다 뭘 말하는 거예요? 도시의 환경과 문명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초록은 이런 도시 문명들 속에서도 굳건하게 생명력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예찬입니다. 초록의 생명력에 대한 예찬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뭐냐면 이러한 도시 문명을 비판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습니다. 이러한 도시 문명, 도시 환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초록 나무를 예찬하고 있지만 이와 대비되는 도시 문명을 비판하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되는 소재는 있는 거죠. 바로 수직선, 직선, 사각, 도로, 건물과 대비되는 소재는 흙과 초록이죠. 흙과 초록은 생명력을 지닌 거죠. 그러니까 흙, 이러한 이 도시 문명에 흙이 묻혀 있고 그 속에서 자라나는 초록을 예찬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대비되는 소재죠. 얘네들은 문명이니까 인위적인 것들이잖아요. 수직선 얘네들은 인위적인 것이고 이 흙과 초록은 자연적인 것이라서 대주, 대비적 시어이긴 하나 얘네를 부정하고 비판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덮인 줄 알았어요. 누가요? 초록이. 그죠? 흙 속에서 삐어져 나오는 생명력을 가진 이 초록이 모두 딱딱하게 덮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초록이 갑자기 일어날 줄은 몰랐다. 그러니까 초록이라는 나무에 대한 깨달음이야. 이렇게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몰랐어. 그래서 이 초록이라는 대상에서, 대상을 새롭게 인식한 깨달음 맞고요. 놀라움, 경이로움 맞고요. 감탄 맞죠. 그리고 초록이 갑자기 일어날 줄은 몰랐다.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초록을 의인화했다. 그래서 의인법이 쓰인 거고요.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들이 짜투리 땅에서 이렇게 크게 세상을 덮을 줄은 몰랐다. 역시 감동과 깨달음, 경이로움이고, 그러면 여기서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들은 뭐예요? 바로 초록이죠. 초록. 이 도시 문명 속에서 아무렇게나 잘리고 버려지고 갇혀 있는 것, 뭐에 갇혀 있어요? 이렇게 도로, 건물, 직선 뭐 이런 것들에 갇혀 있는 것들이 짜투리 땅에서, 이렇게 좁은 땅에서 이렇게 크게 세상을 덮을 줄은 미처 몰랐다라는 깨달음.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조심해야 할 것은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들은 초록이 이긴 맞는데, 초록인 것은 맞는데 이 초록이 화자가 조금 어 뭐죠? 그 언제 보았던, 잠깐 보았던 그 초록이의 모습은 아닌 거예요. 초록이 돋기 전에, 그 나무에서 이파리가 돋기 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초록이 돋기 전에 갇힌 것들입니다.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 초록을 내보내기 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초록이 생명력을 얻기 전의 모습이라는 것, 이라는 거. 자, 다시 말하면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들은 초록이 초록의 생명력을 얻기 전, 즉 푸른 잎사귀를 어, 뿜어내기 이전의 모습이에요. 초록이 더, 돋기 전의 모습이라는 거. 그런 땅에서, 땅에서 그러니까 초록이 돋기 전이죠. 이렇게 크게 세상을 덮을 줄. 그러면 이렇게 크게 세상을 덮은 것은 바로 초록이 돋은 모습을 말하는 거죠. 콘크리트 갈라진 틈에서도 솟아나고 있는 저 저돌적인 고요. 그럼 저돌적인 고요를 먼저 살펴보면 고요라는 것은 초록의 모습이죠. 저돌적인 것도 초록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고요하다라는 것은 움직임이 없는 것이고 저돌적이다라는 것은 움직임이 있는 것이니까 얘는 뭐야? 모순 형용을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역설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록은 위에서도 뭐라고 그랬어요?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연하지만 불길처럼 이글거리는, 겉으로는 연약해 보이지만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이 표현과 비슷한 거죠. 저돌적인 거요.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은 힘찬 운동을 하고 있는, 그래서 역설법 사용된 거고요. 단단하고 건조한 것들에게서 옮겨 붙고 있는 저 촉촉한 불길이라고 했는데, 단단하고 건조한 것들은 뭐예요? 도시 문명. 도시 문명이죠. 위에서 말한 도시 문명, 바로 직선, 사각, 수직, 도로, 건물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에게 옮겨 붙고 있는 불길, 촉촉한 불길. 그러면 이 초록이 단단하고 건조한 것들, 즉 도시 문명을 생명력 넘치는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단단하고 건조한 것들에게 옮겨 붙고 있는 저 촉촉한 불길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초록이 건조한 도시 문명을 생명력 넘치는 공간으로 바꾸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저 촉촉한 불길이라고 했는데 역시 여기도 역설법이 나타난 거죠. 불길은 물기가 없어야 불길이 되는데 촉촉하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초록의 두 가지 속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평온하고 사실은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고, 겉으로는 조용하나 사실은 상당한 움직임을 하고 있고, 겉으로는 불길처럼 보이나 사실은 촉촉하다. 왜 촉촉한 거예요? 이 메마른 도시 문명을 생명력 넘치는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또 하나 봐야 할 것이 저라는 지시어네요. 저, 저 반복해서 사용하면서 중심 대상인 초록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봐야 할 표현법이 콘크리트 갈라진 틈에서도 솟아나고 있는 단단하고 건조한 것들에게 옮겨붙고 있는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 통사구조라는 것은 문장구조, 조사, 어미가 반복되면 유사한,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이라고 하죠. 그런데 솟아나고 있는 저 저돌적인 거요. 멈하고 있는 저 촉촉한 불길이라고 했으니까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도 되지만 대구법도 되네요. 비슷한 문장 구조가 이렇게 잘라서 볼 때 똑같죠? 요것 하나, 요것 하나가 그러니까 대구법도 쓰였다고 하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할 게 종결어미가 뭐야? 뭐뭐하고 있다, 뭐뭐하고 있다, 몰랐다 라고 평서형 종결어미가 반복되네요. 이렇게 평서형 종결어미가 반복되니까 당연히 운율을 형성하고요. 평서형 종결어미 반복은 대상에 대한 확신의 의미를 갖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평서형 종결어미가 반복되면 단정적 어조가 드러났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가 상당히 많네요. 여기 종결어미의 반복, 그 다음에 대구법이 여기 나왔죠. 위에 있는 두 줄, 밑에 있는 두 줄. 그래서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으로 운율을 형성하고 또 그 초록의 생명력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는 초록, 는 초록에서 유사한 구의 반복을 통해서 이것의 초록의 생명력을 강조함과 동시에 운율을 형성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앞에 보니까 유사한 통사 구조가 점층적으로 확대되면서 반복되고 있으니까 여기도 운율 형성 요소고, 모든 의미는 초록의 생명력, 강인한 생명력에 대한 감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역설적 표현 두 개, 저 저돌적인 거요, 저 촉출한 불길을 통해서 초록의 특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고, 또 초록의 강인한 생명력에 대해서도 강조함과 동시에 이 초록의 생명력이 도시의 삭막한 환경을 생, 어, 환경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라는 것까지 활용, 어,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표현법 다시 한번 봅시다. 구의 반복, 아, 여기서는 어, 유사한 통사구조의 점층적 반복, 돌아가지 않는다, 뭐뭐 마음이 돌아가지 않는다 해서 유사한 통사구조의 점층적 반복. 그 다음에 음, 멋 많은 초록, 멋 많은 초록. 그래서 구의 반복이 있었고요. 또 세차게 흔들리는 마음, 추상의 구체와 비가시적인 것을 가시화하여 표현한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설의법을 통해서 초록의 생명력에 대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수직선, 수직선, 뭐 직선, 도로, 건물들 틈에서도 생명력을 이어가는 초록의 생명력에 대해서 깨달은 부분, 경이로운 어, 부분 나타나 있고요. 다다라는 어, 평서형 종결어미를 통해서 단정적 어조를 드러냄과 동시에 운율을 형성하고 있고요. 또 아무렇게나 버려지고 잘리고 갇힌 것들은 초록이 탄생하기 이전의 것들을 말하면서 그 속에서도 그런 짜투리 땅에서도 초록이 생명력을 갖고 이 삭막한 도시의 생명력을 음, 불어넣고 불어넣고 있다는 감탄이 나왔고요. 저돌적인 고요, 촉촉한 불길이라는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초록의 생명력과 강인함에 대해서 예찬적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저저라는 지시어를 반복해서 초록이라는 대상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죠. 자, 화자는 초록을 관찰하면서 초록의 초록이 초록잎을 내기까지의 과정을 상상하면서요.
도시 한가운데 약동하는 생명의 기운을 포착하고 그것을 감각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따라서 정서는 초록에 대한 예찬, 감동, 경이로움이 될 거예요. 네, 여기에서 성찰도 됩니다. 성찰적이라고 해도 됩니다. 아, 성찰적은 아닙니다. 성찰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돌아봐야 되는데 이건 아니죠. 성찰은 아니고 깨달음은 맞네요. 그렇죠? 성찰이라는 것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봐야 되는데 이 화자는 지금 초록에 대해서 관찰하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성찰은 아니고 어, 저 초록이 저렇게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지 몰랐어 라고 말하니까 깨달음은 맞습니다. 따라서 예찬적 감동, 경이로움이라고 할 수 있고요. 주제는 초록을 통해 깨달은 자연의 역동적 생명력이라고 할 수 있네요. 표현법이 굉장히 많죠. 먼저 직유법도 있네요. 직유법, 불길처럼. 그 다음에 역설법. 저 저돌적인 고요 촉촉한 불길을 통해서 뭘 드러내요? 초록의 강인한 생명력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음성 상징어와 상승 이미지를 통해서 이 초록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죠. 이글 이글이라는 음성 상징어 이태어죠. 그 다음에 상승 이미지 솟구치는 초록을 통해서 이 초록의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초록과 도시 공간의 이미지를 대비해서 초록의 건강하고 역동적인 모습을 강조하고 있죠. 도시 이미지, 수직선, 직선, 사각, 도로, 건물. 그 다음에 흙과 초록은 자연의 이미지. 그래서 대비해서 초록의 강인한 생명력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이 여기 마음이 돌아가지 않는다. 마음이 떨어지지 않는다. 여기서는 유사한 통사구조의, 통사구조의 점층적 반복을 나타냈고요. 반복을 통해서 초록의 생명력에 대해서 부각하고 있고, 는 초록, 는 초록을 통해서 유사한 구의 반복이죠. 이것을 통해서 어, 초록의 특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다다다 종결어미를 통해서 단정적 어조를 드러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로 시상을 종결하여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저 촉촉한 불길, 명사로 끝났죠. 명사로 끝나면 명사로 시상을 종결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가 끝나지 않는 부분에서 고요라고 명사로 얘는 시행을 종결한 거예요. 시행을 종결해도 똑같은 효과. 여운을 남깁니다. 명사죠. 명사와 명사형은 다른 거죠. 얘는 명사죠. 그럼 명사형은 뭐야? 높음 이런 거죠. 그죠? 같음 이런 거는 명사형으로 종결하여 역시 효과는 같아요. 여운을 남긴다라고 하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에 시 초록이 세상을 덮다 라는 시 봤는데요. 이 초록이 강인한 생명력으로 삭막한 도시 공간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것을 화자의 감탄적, 예찬적 어조로 보여준 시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잘 정리하시고요. 시험 잘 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